자, 칠월 사일 화요일 hangseng 매매 전략입니다. 어, 어저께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주요 이동평균선 다 한 번에 또 돌파하는 멋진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요. 어, 어제 시가가 조금 당황스럽게 좀 낮게 형성이 됐습니다. 어, 주요 이평선 바로 부근까지는 요, 요 정도에선 출발할 것으로 봤는데 굉장히 낮았어요. 낮아도 예, 구간 정해놓은데 넘어갈 때 매수 바로 시도해서 육백 부근인가요? 예, 그래서 수익을 잘 취하고 어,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어, 분봉 같이 보면요. 어제 마감은 요렇게 마감됐습니다. 칠육사에서 이오칠육사에서 마감이 됐는데요. 어제 보면 양봉으로 끝났어요. 양봉. 이걸 한번 다시 켜야 될 것 같은데, 어, 양봉 마감. 이건 어제 야간 선물 그림입니다. 다시 한번 켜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칠육공, 칠육공의 위치는 요 일봉으로 봐도 전일 고가보다 위죠. 예, 그래서 오늘 추세는 전일 고가 그리고 바로 위에 볼린저 밴드 상단이 또 위치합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 가격이 오늘 팔일구예요. 이오팔일구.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오십 틱, 오십 틱 정도 올라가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밴드 상단을 넘는 상승 흐름이 나오는가 아니면 전일 고가 이탈하면서 내려가는가, 요게 포인트가 되겠는데, 일단은 전일 고가 요 부근에서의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살짝 밀려서 지지하고 올라갈 건가, 상단 변곡점이기도 하니까 강하다면 여기까지 오지도 않고 지지 시도하고 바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추세는 전일 고가에서의 시세 방향에 따라서 어, 살펴보겠고, 오늘 상단은 볼린저 밴드 상단 어, 이오팔구일로 보겠고요. 이거 표시가 잘 안 되는데요. 제일 아래 선이죠. 파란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이오팔구일. 그리고 어, 중요한 자리가 전일 고가, 그리고 요 어제 추세가 변한다는 자리 있었잖아요. 추세가 여기입니다. 육팔삼. 이 위로 올라가면 추세가 상승, 일간 추세 상승 전환입니다. 네, 이 아래로 내려오면 다시 하락 전환, 단순한 자리입니다. 육팔삼 기억해 두시고요. 어, 네, 그리고 오일선이 육사이, 여기 육사이. 밀리면 오일선까지 열고 하단 놓고 보면 되겠고, 전일 고가 부근 기준으로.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 볼린저 밴드 상단. 오늘 시작하면 여기가 상단, 여기가 하단인 거예요. 네, 그 구간 놓고 보시고요. 넘어가면 추세가 확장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전략은 어, 이오칠삼이 기준으로 한번 볼까 합니다. 이오칠삼이 기준으로 어, 칠육공 돌파하면 매수, 아래로는 육팔삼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네, 시가와 동그라미 값, 오늘 뭐 어떤 종류 종목이건 다 마찬가지죠. 시가와 동그라미 값을 돌파하는 방향, 이탈하는 방향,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할 때 진입 시도를 하고, 잘 보시면 콜 보세요. 콜 시가 동그라미 값 아래, 풋옵션 시가 동그라미 값 아래. 네, 할 게 없어요 지금은 국내 선물. 자, 이런 겁니다. 자, 뭐 동그라미 값, 요 차트 중심 가격은 개장하면 들어오는 데이터에 따라서 계산되기 때문에 지금은 알 수 없고요. 좀 이따가 개장할 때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항셍 전략 칠, 이오칠삼이 기준으로 칠육공 돌파 매수, 육팔삼 이탈 매도 전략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